어, 전체 교정 치료를 해드리면서 회전근개와 어깨 주변 근육을 풀어주었고요. 어, 교정해드리는 과정에서 뚝소리와 함께 어깨 관절이 제자리로 들어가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진단샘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깨 통증의 여러가지 원인 중 특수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십 대 여성분이셨고요. 어, 유방암 이 기 전절제 수술 후 어, 유방 재건 수술을 같이 하셨고 항암 치료는 하지 않으셨습니다. 수술 후에 어깨 통증이 생기셨고 수술하신 쪽에 팔에 부종이 심하셔서 압박 토시를 하고 계셨어요. 어, 진통제, 진통주사 그리고 물리치료를 받으셔도 어깨 통증이 좋아지시지 않고 더 심해지셔가지고 어, 수술하신 지 육 개월 만에 저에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어, 어깨 관절 가동 범위는 팔이 백십 도에서 백이십 도 정도 올라가시는 상태였고 이십사 시간 하루 종일 욱신욱신 기분 나쁜 통증이 있다고 하셨어요. 어, 팔에 힘을 주거나 움직이시려고 하시면 마치는 느낌의 뜨끔뜨끔한 통증이 생기신다고 하셨고, 어, 상담 후, 어, 전체 교정 치료를 해드리면서 회전근개와 어깨 주변 근육을 풀어주었고요. 어, 교정해드리는 과정에서 뚝소리와 함께 어깨 관절이 제자리로 들어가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교정 후에 팔이 백칠십 도 정도로 거의 정상적으로 올라가셨고요. 어, 통증도 교정 전보다 많이 감소하셨습니다. 어, 이번 케이스는 어, 흔치 않은 경우로 수술 후 어깨 근육과 가슴 근육에, 어, 긴장과 통증으로 인해 어깨 관절이 아탈구가 된 상태였습니다. 암 수술하시기 전부터 몸이 틀어져 계신 상태에서, 어, 스스로 좋지 않은 자세와 통증으로 인해 어깨 주변 근육이 과긴장되면서 어깨 관절이 아탈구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어, 원인 모를 만성통증 때문에 여러 곳을 다녀봤는데도 잘 낫지 않고 고생하신다 생각이 드신다면, 어, 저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